지금 막 주식 주식 난리도 아니거든요, 지금.
네.
그러니까.
그러네.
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제 유학은 저는 삼십 대 넘어서 갔거든요. 그래서 영어를 너무 잘하고 싶었어요, 솔직히.
음, 음.
근데 목적은 사실은 주식 투자를 해서 돈을 한번 벌어봤어요. 근데 우리
음,
오, 이미.
사주로 벌었는데, 예, 그렇죠.
어.
그 뭐 퍼센트까지는 그렇지만 그걸로 이제 처음에 그 오피스텔을 하나 샀었었죠, 어렸을 때.
음,
음, 음,
스물대여섯 살 때. 그래서 이제 주식 투자에 뭔가를 해보고 싶어서 제가 우리 사주 투자한 거는 사실 회사에서 시켜서 그냥 한 거잖아요. 근데 수익률이 엄청 났던 거예요.
음,
당연히 이제 아이피오가 딱 되면서 새로
어,
음.
그랬는데 이제 그게 다음에 제가 길거리를 다니면서 나는 주식의 귀재야 라고 생각했죠. 왜냐면 돈을 벌었으니까.
어, 그쵸. 이십 대 오피스텔 구매.
그리고 이제 막 주식을 막 펀드를 또 한번 넣어봤죠.
어, 어,
은행 피비분의. 그런데 이것도 수익률이 인도였었는데 엄청난
어,
음, 오,
수익이 사실 났던 거예요. 그래서 나는 펀드의 역시 귀재야, 천재야. 뭐 이렇게 생각했어요. 주식의 주자도 모르는. 사실 회계를 공부해서 주식 투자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, 정확하게. 예, 예,
오호,
음,
회계랑 다르다. 그래서 저는 기업, 기업 회계에 관심이 많아서 인턴도 뭐 기업 회계 쪽으로 했었었고, 그리고 업무도 이제 비영리 쪽에 기업 회계 쪽을 세 군데 정도를 해봤고요.
음, 음,
되게 큰 병원에서도 이제 봉사활동인데 일 년 육 개월 동안 기업 회계 예산부터 결산까지 같이 해보는 것들도 같이 해봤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거라는 어떤 흐름 같은 것들을 이해했는데 투자를 한다라고 했더니 이제 가치지표라는 게 있더라고요. 거기서 이제 피이알을 이제 파기 시작했죠.
음, 음,
그래서 어 그래 피이알이 맞아. 그래서 뭐 벤자민 그레이엄 책이나 현명한 투자자 같은 뭐 엄청난, 지금도 인사이트가 엄청난 책, 그리고 또 뭐 그 백과사전과 같은 워렌버핏님들의 어떤 그런 책들, <laughs> 또 뭐 주식 명저한테 저 그런 거는 저한테는 되게 큰 인사이트를 많이 줬, 줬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거기서 하나씩 하나씩 배우면서 저는 약간 좀 실천형이라 가지고
음,
음,
음.
하나 배우면 바로 투자해요. 그러니까
아,
오,
실패하죠, 자꾸.
아니, 너무 훌륭한데요?
오,
근데 돈이 자꾸 날아가죠, 이제.
실행한다는 게.
<laughs> 근데 저는 다 소액으로 투자를 했었어요.
음, 음,
음,
그래서 제가 다른 분들한테도 할 때 소액으로 한번 부딪혀보는 일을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거 항상 말씀을 좀 드리는 편입니다. 네.
음,
그래서 이제 피비알, 피씨알, 피에스알, 피이지알, 뭐 그다음 디알, 이브이비타 이런 것들을 갖다가 이제 하나씩 섭렵을 하게 되죠.
음,
그런 다음에 또 이걸 갖고 투자를 해보려고 하니까 얘네들의 어떤 상충되는 의견에서 되게 답답한 거예요. 뭐냐면 피이알은 사인데 뭐 예를 들면 피이지알은 아니야, 뭐 이렇게 하고 있어. 뭐 피, 피에스알은 아니야, 매출은 아직 아니야.
음, 음,
그랬을 때 도대체 어떡하지? 그럼 얘네가 성장한 기업인가 아닌가를 또 판단해야 되고, 또 속 내부 과정에서의 이런 것들을 막 여러 가지로 봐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제가 되게 찾고 있었던 어떤 지표 같은 거는, 아, 종합적이고 한눈에 볼 수 있는 건 누군가 반드시 해놨다 라는 거를 제가 다른 사업을 하면서 찾아봤었어요.
음, 음,
근데 그게 사실 없더라고요.
음,
음.
그런 종합적 지표라는 것은.
아.